편에 이어는, 이어집니다. 엄마 빨리 휴지 가져와. 알았어. 왔어 왔어. 너 치워봐. 야, 똥을. 아, 진짜야. 잠깐만. 변기 막힌 거 아니야? 야, 진짜 똥을 엄청 많이 쌌네. 아, 휴지는 한 장인데 지금. 나야 닦아줄게. 그렇게 있어. 아, 진짜. 더러워. 으, 더러워, 더러워. 으, 더러워, 더러워, 더러워. 야, 봐봐, 이것 봐. 에우, 더러워, 더러워. 아우, 더럽네. 이 녀석아, 빨리 내려. 어. 시원하다. 부, 부르, 부르르르. 어. 됐다, 엄마 내려갔어. 어, 야, 지금 똥이, 똥이 그렇게 똥 나왔잖아. 아우, 칠 거야. 으, 더러워. <coughs> 어, 똥 싸니까 어때? 시원해. 잔자, 이제 빨리. 시작! 학교 가, 그러면 학교 갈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빨리 안중숙 너. 내가 이러고 있을진 어찌. 이걸로 잡아가야겠네, 학교까지. 오늘 학교 가는 날, 내일 학교 가는 날인데 이미 학교에 가 있으면 얼마나 좋아. 그치? 아니야, 아니야. 얼마나 안 좋아. 아니야, 얼마나 좋아, 얼마나. 아, 진짜. 얼, 맨날 잠금장치에. 잠금장치를 해야지 가지. 야, 간다. 아우, 진짜 잘 매달렸네. 야, 가자. 아, 엄마, 이거 맨날 잠금장치야. 뭐야, 이거. 이거 풍선 잠금장치야. 그래? 알았어. 아이스크림 먹고 올래? 어, 먹을래, 먹을래. 아, 진짜. 그럼 또 잠금장치 풀어야 되잖아. 아우, 진짜. 너 초코 아이스크림 먹지? 응, 여기 엄마가 그랬죠. 이거 좀 샀어. 음, 너는 맨날 초코 아이스크림 먹. 응, 음, 맛있고, 응. 맛있다, 엄마. 알았어. 맞지마, 다 말하지 마. 어, 맞다. 너 오늘 공부해. 빨리, 빨리. 너 공부를 안 했네. 빨리 공부해. 아, 공부 안 해. 너 오늘 공부 나이 차이, 나이, 나이 차례잖아. 했거든? 했어? 에이, 그럼 뉴스나 봐. 알았어. 음, 엄마, 재미없어. 유튜버 틀어줘. 안 돼. 유튜버. 안 돼. 너 유튜버 너무 많이 봐. 힝. 친구들 재밌었나요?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그리고 하리가 백만이 될 때까지 응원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 만나요. 안녕.